고 이선균 배우의 생전 마지막 작품이 지난주부터 관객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함께 영화를 이끌었던 배우 주지훈은 감정이 밀려올 때도 있다며 이선균에 대한 그리움을 숨기지 않았는데요. 이를 포함한 새로운 영화들까지 김승환 기자가 소개합니다.
곳곳에서 안개주의보가 발효됐는데요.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짙은 안개가 낀 가운데 다리 위에서 백중 추돌 사고가 일어나고 통제 불가능한 실험용 개들이 갑자기 풀려나면서 벌어지는 아비규환. 올여름 개봉하는 한국 영화 가운데 가장 많은 제작비를 들인 작품이자 지난해 12월 주연인 이선균이 세상을 뜬 뒤 처음 공개되는 유작입니다.
뭐 예고편 보고 있다 보면 그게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보다가 순간 응? 아 라고 이렇게 뭐 감정이 밀려올 때도 있고 그냥 뭐랄까요, 좋은 마음, 좋은 기억으로.
지난해 칸 영화제 초청 당시보다 상영 시간을 줄여 긴박감을 더했고 과잉된 감정신도 덜어냈습니다.
내가 거기에 갇혔으면 어떻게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보시면은 더 하여튼 무서우실 것 같아요.
Lift off. We have liftoff.
1969년 인류 최초로 달에 발을 디딘 아폴로 11호의 가짜 달 착륙 음모론을 코믹하게 그린 이야기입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도움을 받아 실감나는 우주선 발사와 착륙 모습을 담았고 할리우드 최고 스타인 스칼렛 요한슨이 제작자이자 주연 배우로 나섰습니다.
It's so unusual these days that a film is offered in theaters that has like an original story and has this kind of scope. Like, it's a big movie.
자유분방한 영혼인 새엄마 때문에 엄마 2명, 아빠 3명 손에 자란 소녀. 이 특별한 가족을 탄생시킨 비밀은 무엇일까요? 일본 서점대상 수상작이자 베스트셀러 소설을 바탕으로 한 감동 드라마입니다. YTN 김승환입니다.